최근 들어서 비트코인 기준 일억 라인 내려앉으면서 구천만 원대까지 낙폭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개별 알트코인들까지도 낙폭이 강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 낙폭에 대한 불안감으로 인해 가지고 저희 채널 차원에서 문의를 주고 계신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질문들 한데 모아가지고 현재 시장 낙폭이 과연 어디까지 진행될 거고 어디서 반등이 나올 것인지, 코인 시장 내부 이슈와 더불어 가지고 거시경제 상황까지 종합적인 내용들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구천만 원 후반 부근까지 말아올리는 모습을 보여준 바가 있었지만 오늘 오전 시장 포함해가지고 단기적인 조정세 자체가 오후 시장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큰 폭의 조정이다라고 볼 수는 없는 것이 여전히 구천만 원 라인에 대한 중반 부근을 지켜주고 있고, 현재 시점에서의 단기 낙폭 자체가 단순하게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불안감으로 인해 가지고 매수세가 정체되고 다른 불안감을 느낀 단기 매도세들로 인해 가지고 호가창의 대기 물량 없이 그대로 흘러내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에프오엠씨 회의 끝나고 나서 투자 시장에 대한 기본적인 불안감 투자 심리가 사라지게 되는 경우 재차 반등세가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실제로 이번 단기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유일하게 큰 손해를 보고 있는 거는 기관 투자자도 아니고요. 선물 매매로서 업비트 위주로 진행하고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도 아닙니다. 현재 선물 투자를 무리하게 진행하고 있는 투자자분들 위주로 상당히 큰 손실이 발생을 했는데요. on-chain 지표상으로 따져봤을 때 진격의 개미라고 불리는 투자 시장에 대해서 인생 한방이다, 투기나 도박처럼 무리하게 롱 포지션 잡고 있던 개인 투자자분들 롱 포지션에 대한 청산 물량이 무려 사천팔백억에 달할 정도로 고배율 레버리지로서 말도 안 되는 투자를 해오고 있다는 것이 지표상에 떠버렸습니다. 그만큼 천문학적인 금액 사천팔백억이 한순간에 시장에서 증발을 해버리면서 고배율 레버리지 하시던 투자자분들 전재산 탕진하시고 어렵게 모은 투자금에 대해서 한순간에 영원으로 전락을 해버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선물 투자하지 마셔라. 간곡하게 부탁드리는 거고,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시장 낙폭이나 변동성에 대해서 대응 가능한 영역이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도박처럼 현물 투자하시다가 들이 아홉 번 수익 난다라고 하더라도 한 번 손실 보면은 전재산 탕진되면서 청산되고 투자금 영원으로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다시 한번 귀에 피가 나도록 강조드릴게요. 선물 투자 절대로 하지 마세요. 이렇게 인생 한 방에 역전하려고 하는 욕심들로 인해 가지고 실제로 역전하시는 분 한번 데려와 보세요. 거의 안 계십니다. 대부분 이렇게 투자금에 대해서 무리하게 고액 레버리지로 접근했다가 청산당하고 잠을 자고 일어나니까 한순간에 투자금이 영원돼버리는 대참사가 발생을 한다라는 거예요. 현재 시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무리하게 투자를 투기나 도박처럼 임하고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선물 포지션 청산 움직임이 계속 일어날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변동성 장세에서는 방향 자체가 단방향으로서 상승만 하거나 하락만 하는 게 아닙니다. 왔다 갔다 변동성, 상승도 하고 하락도 하고 이렇게 변동성을 보여주는 시장이기 때문에 절대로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로서 청산에 대한 걱정 없이 안전하게 저희가 영상에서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 위주로 따라만 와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 주 기본적인 대응 전략이나 예상 시나리오 같은 것들 설명을 드려본다라고 했을 때 엔비디아 측에서 개최하고 있는 세계 최대 인공지능 컨퍼런스인 지티씨 이공이사가 다시 한번 투자 시장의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기술주 랠리로 반등 마감을 한 바가 있었고요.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 측에서도 직접적으로 해당 컨퍼런스에서 기조 연설까지도 하고 역대 최대 규모다라고 할 수 있는 삼십만 명이 넘는 방문객이 찾을 정도로 세계적인 컨퍼런스인데다가 국내 기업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역시 적극 참여하면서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성능 홍보를 위한 고객사 확보에 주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본적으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테마 자체 투자 시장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요. 이에 따른 주식시장의 강력한 상승 랠리와 함께 이런 것들이 코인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다가오는 이틀 남았습니다. 삼월 이십일일 새벽 네 시경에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 미국 연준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 같은 경우는 이번 삼월 같은 경우는 금리 동결로 결정지게 될 것으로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과연 미국 연준 측에서 최근 경제지표 발표 추이, 예를 들어 가지고 탄탄한 고용시장이라던가 쉽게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인플레이션이라든지 부분들을 반영해가지고 점도표를 수정하는지 여부 자체가 현재 투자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끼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 점도표 같은 경우는 올해 안에 세 차례 정도 금리 인하를 할 거예요 라고 미국 연준 측에서 발표를 한 바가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경제지표 추이 보면서 세 차례 금리 인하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뭐 두 차례 정도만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거시경제상의 변동성이 생길 수밖에 없고 투자 시장에도 단기간에 매도세가 출몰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저희 채널 차원에서 면밀하게 모니터링하면서 해당 결과 나오는 대로 브리핑 드릴 예정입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장 조정세, 횡보세, 하락세임에도 불구하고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아발란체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수익 실현시켜드렸죠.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달성을 완료시켜드렸고, 오늘 영상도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 상승이 예상되는 알트코인 급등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앱토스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지난 삼월 십오일 영상에서 기본적인 매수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린 바가 있었고, 단기간에 수익 실현 안겨드리면서 현재 시점 다시 조정 눌림목 구간에 있는 상황인데요. 기본적인 매수 타점에 대해서 제시를 해드린다라고 했을 때 해당 만 구천 원 라인에서 미리 매수를 걸어놨다가 다시 한번 찾아 반등 준다고 했을 때 이만 이천 원 라인에서 팔고 나오면은 단기간에 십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먹고 나오실 수가 있는 타점입니다. 현재 단기적으로 봤을 때 기본적인 박스권 안에 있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를 걸어 놓으시고 박스권 상단에다가 매도를 걸어 놓으시면 손쉽게 팔고 나오실 수 있는 십 퍼센트 정도의 변동성을 지속적으로 먹고 먹고 또 먹다 보니까 세 번만 먹어도 이 정도면 삼십 퍼센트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종목 선정 앱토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여기에 대해서 최근 투자 시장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종목이 바로 현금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현금 비중에 대해서 너무 무시하지 마시고요. 현금 비중이 남는 거를 못 보는 투자를 하시면은 결국에 필요한 시기에 활용을 못하고 하락이 나온 이후에 추가 매수하거나 신규 타점 자체를 못 잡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이 생기기 때문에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현금 비중 남아있으면 괜히 기회비용 놓치는 것 같고 올라가는 종목 한번 건드려볼까, 이거 매수해볼까, 저거 사볼까 이렇게 고민하시면서 급등 종목에 올라타셨다가 괜한 조급함에 무리한 매수하시고 결국에는 손실을 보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저희가 예전 영상부터 자주 강조를 드렸던 바가 있었지만 현금 비중이 남아있는 게 절대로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현금 비중 같은 경우는 필수에 가깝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투자 초보자에서 벗어난 분들 같은 경우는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기본적인 포트폴리오 구성에 있어가지고 중요성과 더불어 가지고 현금 비중의 중요성 그리고 활용도에 대해서 이해하시고 제대로 운영하고 있는 분들도 은근히 많이 계십니다. 기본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실 때는요, 테마가 겹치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웹쓰리 테마 종목들 동반 상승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분할 매수한다고 해가지고 웹쓰리 A라는 테마의 종목 그리고 B라는 테마의 종목을 둘 다 사버리면 결국에 같은 테마다 보니까 같이 상승하고 같이 하락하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의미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 성격 특성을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이에 맞는 테마 활용도 또한 능력을 키울 줄 아셔야 됩니다. 시장에 맞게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테마의 코인을 매수하는 거는 맞겠지만 현금 비중을 당연히 내비두면서 내가 혹여나 매수한 테마 자체가 움직이지 않을 경우 새롭게 움직임이 나고 있는 신규 테마의 코인을 매수해가지고 그쪽에서 수익 실현을 하셔야지 기본적인 내 포트폴리오 계좌 자체가 쉬지 않고 수익 실현을 계속 반복이 가능한 거고요. 똑같은 테마인데 이름만 다르다고 나눠서 들어가는 것은 사실상 똑같은 코인을 매수하는 거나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차라리 하나의 코인에다가 비중을 더 매수하는 게 효율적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지코인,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단기 고점 찍은 상황에서 수익 더 보고 싶어가지고 같은 테마의 코인을 꼭대기에서 매수를 해버리면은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나 여러 시장에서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분산 투자한다고 들어가는 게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항상 한쪽의 테마 코인들이 크게 상승하고 있는 경우를 보시면은 그 다음 테마의 코인들이 움직임을 찾아내가지고 수익을 볼 계획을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강조 많이 드렸던 레이어 원 코인으로서 강력한 상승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솔라나 그리고 아발란체 코인들이 많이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전 영상 보신 분들 간혹 문의 주시는 분들 있지만 정보방에서 안내드렸던 아발란체 또한 이번에 완벽하게 목표가 도달하면서 레이어 원 코인들의 상승세가 끝난 이후에 움직이는 레이어 투라든지 그 개별 후발 테마 종목들 위주로 봐 나가실 줄 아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포트폴리오 종목 구성에 대한 개편이 있으셔야 된다는 거고, 여기서 힌트나 노하우를 드려본다라고 했을 때 단기 종목 오십 퍼센트, 중장기 종목 삼십 퍼센트, 현금 비중 이십 퍼센트 정도로서 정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이렇게라도 포트폴리오를 조금이라도 나눠가지고 원칙 매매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항상 단기 종목에서는 수익 실현을 습관화 하셔야 되는 거고, 나중에 중장기 종목에서 큰 수익률이 나와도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코인 여러가지 큰 수익률이 나와서도 아직까지도 매도 못하고 매도 타점 못 잡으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요. 모든 투자나 종목들에서 계속 끝까지 상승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상승이 있으면 무조건적으로 하락이 있는 거고요. 하락이 있으면 반대로 상승이 있습니다. 매도를 해야지 결국에 내 돈입니다. 매도 타점이 어려우시면요, 조금씩이라도 공부해보시고 저희 쪽으로 물어보시고 혼자서 연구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잠깐 찍혔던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매도를 통해서 만들어낸 실질적인 수익률이 가장 중요합니다. 반드시 결과물을 만들어 나가시는 투자를 하시기를 우리 구독자님께 진심으로 응원 도움드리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시간 정보라든지 여러가지 종목 선정과 더불어서 매수나 매도 타점, 실시간 속보나 호재 이슈 같은 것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우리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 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오십 퍼센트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피씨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피씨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칠 삼사공삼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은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